제주마 6등급 800m 경주 제주 제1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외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9번 마마골드와 안쪽에 8번 행운대통과 외곽에 10번 또리장군, 여기에 4번 885까지 초반 출발이 좋았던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두 마리 4번 885와 함께 9번 마마골드 두 마리, 외곽으로 크게 뒤처지는 3번 해피맨은 화면 밖으로 나갔습니다. 4번 885와 9번 마마골드, 그 뒤를 쫓는 3위만은 10번 또리장군, 안쪽에 5번 운주자랑, 안쪽으로 자리 잡는 2번 드림볼트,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를 향하는 말들입니다. 선두 4번 885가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5번 운주자랑, 그 뒤에서 추격하는 2번 드림볼트와 함께 외곽의 7번 보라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885가 지키는 가운데 5번 운주자랑을 넘어서는 2번 드림볼트와 함께 7번 보라매가 안쪽 말들을 제치기 시작합니다. 2번 드림볼트 선두로 올라섰고 그 뒤를 따르는 7번 보라매가 그 뒤에서 2위로 2번 드림볼트와 7번 보라매 안쪽에서 두 마리 3위 접전 속에 4번 885와 5번 운주자랑까지 네 마리가 앞섰던 제주의 1경주였습니다. 제주마 5등급 경주 900m 경주인 제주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3번 용트림과 5번 청정가도, 그리고 외곽에서 8번 우당대목까지 좋은 출발 보였습니다. 안쪽 두 마리와 함께 6번 성공승리, 그리고 바깥쪽 9번 수호초, 그리고 안쪽 2번 인자무적까지 선두권 두텁게 형성됩니다. 1마신차로 앞선 채로 8번 우당대목이 바깥쪽에서 선두를 유지한 채 안쪽 3번 용트림이 그 거리차를 좁힙니다. 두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안쪽 선두 뺏어내는 3번 용트림입니다. 8번 우당대목은 2위로 쳐졌고 그 뒤 2번 인자무적과 5번 청정가도가 뒤따르면서 이제 직선주로를 향하고 있습니다. 선두 3번 용트림이 이제 먼저 빠져나오면서 곡선주로에서 직선주로를 향하고 있습니다. 3번 용트림입니다. 직전 데뷔전부터 관심이 많았던 3번 용트림, 그 뒤를 쫓는 8번 우당대목과 2번 인자무적 두 마리가 2위 접전 속에서 그 뒤쪽 4, 5위권에는 7번 직진 프린스와 함께 바깥쪽 5번 청정가도입니다. 세 마리가 거리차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3번 용트림을 위협하는 2번 인자무적 두 마리 접전 속에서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3번 용트림, 바깥쪽 2번 인자무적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단독 선두는 8번 우당대목입니다. 안쪽 3번 용트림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3번 2번 두 마리의 접전, 안쪽 3번 용트림이 빨랐습니다. 3번 용트림과 2번 인자무적의 접전이 계속됐던 제주 제2경주의 직선주로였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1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바깥쪽에서 10번 러닝트리 앞서 나옵니다. 그 안쪽으로는 6번 논스톱 듀티 자리하고 안쪽에서 3번 금마 디스팅션까지 10번, 6번, 3번 3마리의 바깥쪽 12번 데오 프레데터도 11번 스트라이크 존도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인기마 3번 금마 디스팅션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논스톱 듀티와 10번 러닝트리 따릅니다. 3번, 10번, 6번 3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선두그룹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고 그 뒤를 1번 럭키로드와 11번 스트라이크 존이 추격합니다. 선두는 3번 금마 디스팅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4코너 도는 무렵 3번 금마 디스팅션의 바깥쪽에서는 여전히 6번 논스톱 듀티와 10번 러닝트리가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안쪽이 열리자 11번 스트라이크 존도 선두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 금마 디스팅션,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3번 금마 디스팅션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러닝트리, 안쪽에서는 11번 스트라이크 존, 그리고 한가운데 6번 논스톱 듀티까지 2위권도 치열합니다. 7번 국대히어로도 2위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 금마 디스팅션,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3번 금마 디스팅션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11번 스트라이크 존과 7번 국대히어로입니다. 선두 3번 금마 디스팅션, 7번 국대히어로가 2위까지 3번 7번 두 마리 앞섰고 11번 스트라이크 존 3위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제주마 5등급 경주입니다. 제주 제3경주 시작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 3번 명가신동과 1번 장전보배, 그리고 5번 초인왕, 그리고 외곽의 9번 대륙질주까지 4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크게 뒤처진 말 없이 10마리 모두 출발대를 고르게 나왔고 그중에서 선두는 안쪽 유일한 8세마로 1번 장전보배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3번 명가신동이 바깥쪽 2위, 그 뒤 3, 4위로 5번 초인왕과 9번 대륙질주가 뒤따르면서 4마리가 이제 직선주로에서 곡선주를 접어듭니다. 7번 별빛 최강, 그리고 2번 달빛 영웅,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번 달빛 영웅, 그리고 10번 금지옥엽은 가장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1번 장전보배가 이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린 채로 단독 선두로 이제 곡선에서 직선주로를 향하고 있습니다. 선두 1번 장전보배, 그 뒤를 쫓는 3번 명가신동과 바깥쪽 5번 초인왕, 이렇게 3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앞서 나가는 1번 장전보배와 거리차 뒤쪽으로 처지는 9마리의 말들입니다. 그중에서 3번 명가신동과 9번 대륙질주, 안쪽으로 파고드는 8번 수라왕, 그리고 외곽에서는 2번 달빛영웅이 안쪽 말들을 제치기 시작합니다. 1번 장전보배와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2, 3, 4위의 말들입니다. 8번 수라왕이 1번 장전보배를 넘어서고 안쪽에서는 3번 명가신동과 함께 10번 금지요격까지 두 마리 접전 속에서 안쪽 8번 수라왕과 1번 장전보배, 안쪽에 있는 8번 수라왕이 결국 선두를 지켰습니다. 8번, 1번, 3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제주 3경주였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안쪽에 인기마인 1번 라이즈더스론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서는 11번 황금성입니다. 1번, 11번 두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3번 원더풀 체로키와 10번 신천퍼스트가 2번 퓨어댄스 등과 함께 3, 4위권에 뭉쳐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1번 황금성, 안쪽에 있는 1번 라이즈더스론 두 마리 반마신 이내에 선두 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3번 원더풀 체로키와 2번 퓨어댄스, 10번 신천퍼스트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그룹과 3, 4위 그룹의 거리차는 4, 5마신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 선두 유지하는 1번 라이즈더스론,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1번 황금성 두 마리가 먼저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그 뒤를 3번 원더풀 체로키와 10번 신천퍼스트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호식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라이즈더스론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1번 황금성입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황금성이 1번 라이즈더스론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1번, 11번 두 마리의 거리차, 그러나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라이즈더스론, 바깥쪽 11번 황금성을 넘어서기 시작하는 3번 원더풀 체로키, 그러나 11번 황금성입니다. 선두는 1번 라이즈더스론입니다. 1번 라이즈더스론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여유 있습니다. 1번 라이즈더스론 가장 앞서 있고 3번 원더풀 체로키가 2위로 그 뒤를 11번 황금성 따랐습니다.
경주로 1110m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산도 한가운데서 6번 금룡포, 안쪽 3번 전농혁신, 빠른 출발로 6번 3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선으로 3번 전농혁신, 바깥쪽 6번 금룡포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위권 안쪽에서는 2번 한강과 외곽으로 10번 색달미소, 그 안쪽 8번 성공제일 세 마리가 뭉쳐있는 가운데 중위권 인코스 9번 백호군자 계속해서 차분하게 안쪽 자리를 공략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두 3번 전농혁신, 반마신차, 바깥쪽 6번 금룡포 근소하게 머리채 싸움 펼치고 있습니다. 외곽으로 8번 성공제일과 인코스 2번 한강 두 마리가 맞선 가운데 그 바깥쪽 10번 색달미소와 하위권에 5번, 1번, 7번, 4번 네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온 안쪽 3번 전농혁신 머리차 접전 펼치고 있는 바깥쪽 6번 금룡포 계속해서 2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안쪽 차분한 전개로 2번 한강과 그 뒤편 8번 성공제일 역시 머리차 싸움, 그 안쪽에서는 9번 백호군자, 바깥쪽 10번 색달미소를 계속해서 견제해 나갑니다. 선두 3번 전농혁신과 6번 금룡포, 3번, 6번, 2번, 8번, 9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3번 전농혁신 관심마 바깥쪽 6번 금룡포와 맞선 가운데 3, 4위권 대혼전 속 안쪽에서는 9번 백호군자가 힘을 내고 있고 가장 외곽으로 5번 신대륙까지 팽팽합니다. 2위권 대혼전 속 선두 구식에 나선 3번 전농혁신, 4세 마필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3번 전농혁신 다시 한번 우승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5번 신대륙이 앞서 나오고 안쪽 9번 백호군자까지 치고 나섭니다. 2위권까지 도약해내는 두 마리 말, 선두는 3번 전농혁신과 바깥쪽 9번, 5번 두 마리 말, 3번, 9번, 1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3경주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300m 승부. 7번 윈스팅 출발이 좋습니다. 그 바깥쪽에는 8번 닥터리카 따라붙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기 시작하는 6번 배틀크라이, 5번 퀸오브조이, 2번 용비스타까지 만만찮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선두권이 경주 초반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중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말 6번 배틀크라이입니다. 최상현 기수 6번 배틀크라이가 먼저 3코너에 진입하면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를 3번 자이언츠 스텝이 안쪽에서, 그리고 2번 용비스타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6번, 3번, 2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11번 석세스 플라잉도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선두는 최상현 기수와 함께하는 6번 배틀크라이 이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2번 용비스타가 2위로 따릅니다. 6번, 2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을 노리는 7번 윈스팅까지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펼칩니다. 선두는 6번 배틀크라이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6번 배틀크라이의 바깥쪽에서 2번 용비스타가 거리차를 좁히는 가운데 7번 윈스팅과 11번 석세스 플라잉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상현 기수와 함께하는 6번 배틀크라이가 앞서 있습니다. 김어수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용비스타가 바깥쪽에서 11번 석세스 플라잉과 함께 2위권 접전입니다. 선두는 6번 배틀크라이, 최상현 기수와 6번 배틀크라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1번 석세스 플라잉입니다. 선두 6번 배틀크라이, 그대로 11번 석세스 플라잉, 2번 용비스타 따랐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1110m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6번 예스맨 빠른 출발로 이번 경주 역시 선행에 나섭니다. 안쪽에서 3번 더 빠르게, 바깥쪽에서는 8번 정우일품이 3위권에 포진됐고 그 안쪽 4번 무림영웅이 빠르게 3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면서 6번, 4번, 8번 그들을 3번, 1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예스맨 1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 4번 무림영웅 3세 마필 4번 무림영웅이 근소하게 2위권 따라 붙었고 가장 외곽으로 8번 정우일품이 차분하게 3위권, 4위권 인코스 1번 단디고와 그 바깥쪽 3번 더 빠르게가 역시 4, 5위권 형성한 채 중하위권에 5번, 10번, 7번, 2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오고 있는 안쪽 이소연 기세 6번 예스맨 1마신차, 바깥쪽 4번 무림영웅 차분하게 2위권, 외곽으로 8번 정우일품 계속해서 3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그 안쪽에서 1번 단디고와 3번 더 빠르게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중위권 인코스 5번 마마공주가 기회를 노려봅니다. 선두 안쪽 6번 예스맨, 바깥쪽 4번 무림영웅, 6번, 4번, 1번, 3번, 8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6번 예스맨의 인코스 1번 단디고가 순식간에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섰고 바깥쪽 4번 무림영웅도 2위권 자리를 노려 나옵니다. 바깥쪽 6번 예스맨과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안쪽 1번 단디고 3세마 두 마리가 앞선 건데 바깥쪽 4번 무림영웅 근소하게 2위권까지 치고 나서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9번 태산수가 움직이면서 2위권으로 선두는 1번 단디고를 위협하는 바깥쪽 9번 태산수 좋은 걸음으로 순식간에 역전승을 이끌어냅니다. 9번 원율기세 9번 태산수가 선두, 9번 1번 4번, 9번 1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레츠런파크 부산 경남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암말들이 1300m에서 승부를 펼칩니다. 안쪽에 4번 로드투 썬더 출발 좋습니다. 그 바깥쪽으로 인기마인 6번 카론투데이가 자리하고 안쪽을 파고드는 두 마리 1번 삼바스텝과 2번 해피태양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1번 삼바스텝 모준호 기수와 함께 1번 삼바스텝이 가장 앞선 채로 곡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4번 로드투 썬더와 6번 카론투데이, 안쪽을 노리는 2번 해피태양과 9번 웨이팅포유입니다. 선두 유지하는 1번 삼바스텝 3코너에 이어서 4코너 먼저 돌고 있습니다. 1번 삼바스텝의 안쪽은 2번 해피태양이 노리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여전히 두 마리 6번 카론투데이와 4번 로드투 썬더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안쪽에는 1번 삼바스텝을 넘어서기 시작하는 인기만 6번 카론투데이입니다. 박재희 기수와 함께하는 6번 카론투데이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2번 해피태양입니다. 6번, 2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가운데를 노리는 9번 웨이팅 포유입니다. 6번, 9번, 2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6번 카론투데이, 안쪽에서는 9번 웨이팅 포유입니다. 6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8번 원더풀 오션과 11번 다모아의 걸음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선두권 치열합니다. 안쪽에 9번 웨이팅 포유냐, 바깥쪽에 8번입니다. 8번 원더풀 오션과 7번 해랑이슬이 결승 직선주로에서 기수가 낙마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 1200m 제주의 마지막 레이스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 4번 원동히트 빠른 출발, 바깥쪽 7번 지존보배와 함께 4번, 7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차분한 전개로 선입권에서 6번 1단고가 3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안쪽 1번 백호번개가 4위권, 그 뒤편 5번 웅진대성과 가장 외곽으로 10번 동백동산이 5, 6위권 추격하고 있고 하위권에 2번, 8번, 3번, 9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4번 원동히트, 바깥쪽에서는 7번 지존보배 반마신차 격차를 유지해 들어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6번 1단고가 기회를 누리면서 3위권, 그 안쪽 1번 백호번개가 차분하게 인코스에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 뒤편 중위권의 5번 웅진대성과 외곽으로 10번 동백동산을 견제하고 있고 안쪽에서는 2번 아라뜸 차분한 저격으로 중하위권 안쪽에서 따라갑니다. 선두 4번 원동히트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왔습니다. 바깥쪽 7번 지존법의 반마신차 머리차 접전 펼치고 있고 4번, 7번 그 뒤를 6번 1단고, 안쪽에서는 1번 백호번개와 함께 3, 4위권, 외곽으로 10번 동백동산이 5위권에 자리해 나갑니다. 선두 4번 원동히트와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7번 지존법의 두 마리가 먼저 앞섭니다. 4번, 7번, 6번, 1번, 2번 순으로 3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4번 원동히트 구세마필 타조 김용섭 기사 이번 경주 첫 호흡입니다. 바깥쪽 6번 1단고 15주 만에 출전인 6번 1단고가 길을 흐르면서 외곽 쪽 7번 지존법과 함께 종발 3마리 3파전 안쪽 4번 원동히트 근사하게 1마시차 다시 한번 6번 1단고가 도전하고 있고 2위권까지 도약해 나갑니다. 선두 4번 원동히트와 바깥쪽 6번 1단고 두 마리 접전 3위권에 1번 백호번과 외곽으로 7번 지존법에 바깥쪽 3번 2번 4번 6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부산 경남 5경주 시작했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승부. 8번 히든찰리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외곽에 11번 넘버원 픽이 출발때 이탈이 빨랐습니다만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5마리, 그중 돋보이는 말은 5번 한강 클래스입니다. 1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5번 한강 클래스, 여기에 2번 매직 스위티와 3번 골든 썬더볼트, 4번 범한 골드가 반마신차 간격을 보이면서 2, 3, 4위, 여기에 6번 아무르가 5위로 따라붙습니다. 6위권에는 1번 너가 최고와 7번 탑드림, 바깥쪽으로 9번 판타스틱 타임이 뒤쫓으면서 이제 선두 5번 한강 클래스는 격차를 5마신차 이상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로 힘차게 4코너를 질주해가고 있습니다. 5번 한강 클래스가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2위권 싸움은 치열합니다. 안쪽 2번 매직 스위티, 한가운데 4번 범한 골드 두 마리가 치고 나면서 팽팽한 2위 접전, 외곽에서는 6번 아무르도 계속해서 2위 싸움에 가세해 나옵니다. 남거리는 250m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5번 한강 클래스, 이번 경주 클래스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바깥쪽 치고 나오는 6번 아무르가 안쪽에 두 마리를 근소하게 제치면서 바깥쪽에서 2위로 부상했습니다. 5번 한강 클래스는 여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아무르가 2위로 3위 싸움에서 안쪽 2번 바깥쪽 4번 두 마리의 3, 4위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 6경주 국산 5등급 1600m 경주입니다. 5번 바쿠스 이번에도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먼저 선행을 나선 말은 7번 퍼플스타, 안쪽에서 4번 서기축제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안쪽에서 선두권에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외곽으로는 9번 체스88과 안쪽 6번 모닝플로우가 3, 4위, 외곽에서는 8번 밀크데이와 함께 9번 체스88, 11번 모로까지 치고 나면서 선두권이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최외곽에 자리하고 있는 5번 바쿠스가 이제 하위권에서 중위권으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서기축제, 바깥쪽 7번 퍼플스타, 이제 3위권, 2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는 5번 바쿠스입니다. 3코너 진입하는 시점에서 안쪽에 4번 서기축제, 바깥쪽에 5번 바쿠스, 그 한가운데 7번 퍼플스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4번, 7번, 5번 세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에 접전, 그 뒤에는 6번 모닝플로우와 9번 788, 안쪽에 2번 바벨하트가 뒤쫓는 상황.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근소하게 앞서 있는 4번 서기축제, 직전 경주 준우승의 주인공입니다. 7번 퍼플스타, 그리고 바깥쪽 5번 바쿠스, 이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바깥쪽 이제 선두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는 이세마 바쿠스입니다. 바깥쪽 선두는 바쿠스, 이제 안쪽 2위로 밀려있는 7번 퍼플스타와 3위로 밀려있는 4번 서기축제, 외곽에서는 1번 석세스 프런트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최영영 기수 한장, 이제 5번 바쿠스와 바깥쪽 1번 석세스 프런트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 바쿠스를 따라잡기 시작하는 바깥쪽 석세스 프런트, 석세스 프런트가 선두 2위권 싸움에서 안쪽 7번 퍼플스타가 다시 2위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1번, 7번, 5번 게이트 열렸습니다. 부산 경남의 7경주 국산 4등급 1800m 경주. 안쪽에서 2번 그레이트 원이 무난한 출발. 그러나 바깥쪽 5번 제타드림과 8번 록앤드롤, 외곽에서 10번 센텀토르와 11번 솔레다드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권에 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는 8번 록앤드롤, 바깥쪽으로는 11번 솔레다드 두 마리가 선두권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으로 5번 제타드림은 이제 4위권, 3, 4위권 밀려있고 바깥쪽 10번 센텀토르와 함께 이제 3, 4선, 5위는 2번 그레이트 원입니다. 이제 선두그룹이 뒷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계속된 선두 8번 록앤드롤, 바깥쪽 11번 솔레다드가 계속해서 2위로 달립니다. 안쪽에는 5번 제타드림, 이번 경주 인기마, 여기에 10번 센텀토르가 4위, 6번 닥터페로가 5위입니다. 기대를 모으고 있는 3번 스페셜 윈드는 중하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부터 하위까지 간격 크지 않은 상황으로 이제 뒷직선주로 벗어나서 3코너 진입하는 시점입니다. 8번 록앤드롤과 바깥쪽 11번 솔레다드, 여기에 6번 닥터페로가 3위까지 올라서면서 선두그룹 3마리가 목차의 접전, 어깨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여전히 5번 제타드림이 차분하게 안쪽 자리 4위로 뒤쫓습니다. 5위는 10번 센텀토르, 6위는 2번 그레이트 원이 뒤쫓습니다. 7위는 4번 스마트 돌풍, 8위권 3번 스페셜 윈드가 뒤쫓으면서 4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8번 록앤드롤과 바깥쪽 6번 닥터페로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고 안쪽에서는 5번 제타드림이 추입해나오면서 3위로 도약해 있습니다. 6번, 8번, 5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남은 290m 선두싸움 안쪽 5번 제타드림이 치고 나면서 바깥쪽 치고 나오는 2번 그레이트 원 최은경 기수 이제 2위권까지 도약했고 선두권 싸움에 가세합니다. 안쪽 5번 제타드림이냐 바깥쪽 2번 그레이트 원이냐 한가운데 6번 닥터페로까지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안쪽 제타드림이 우세합니다. 5번, 6번, 2번. 부산 경남 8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4등급 1200m 경주. 바깥쪽에서 9번 나이스데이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였습니다. 11번 아이 윌더 스타와 함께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블루스카이와 2번 정문코빗, 3번 블루카슨이 2위 그룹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선행은 9번 나이스데이 최시대 기수입니다. 바깥쪽 11번 아이 윌더 스타가 2위로 따라붙었고 안쪽으로 1번 블루스카이와 바깥쪽 3번 블루카슨이 2번 정문코빗과 함께 3, 4, 5선을 형성합니다. 외곽에서는 8번 벌교의 꿈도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뒤쪽 6위 외곽입니다. 이제 중하위권에는 6번 닥터 파라오와 5번 디스파이트 윈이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선두 9번 나이스데이와 바깥쪽 좁혀나오는 11번 아이 윌더스타, 안쪽에서는 1번 블루스카이가 3위로 이제 직선주로 2번 정문 코빗과 바깥쪽 5번 벌교의 꿈도 추입해나가고 있습니다. 종반 혼전 속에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11번 아이 윌더스타입니다. 선두로 나서 있는 11번 아이 윌더스타, 바깥쪽 8번 벌교의 꿈입니다. 레이팅이 가장 높은 벌교의 꿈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부상하면서 11번 아이 윌더스타는 2위로 밀려났고 다시 한쪽 치고 나오는 5번 디스파이트 윈이 바깥쪽에 8번을 위협하면서 5번, 8번, 2번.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3등급의 1200m 경주입니다. 바깥쪽 7번 골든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매직클래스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선행에 나선 1번 매직클래스, 이제 바깥쪽 5번 컬러풀 윈드와 2번 정문 드래곤이 치고 나면서 2, 3위권, 이제 외곽에서 7번 골든은 4위권으로 밀려났습니다. 3번 성실시화가 5위, 안쪽에 8번 디 러블리 퀸이 6위입니다. 중하위권에는 6번 희망펀치와 9번 그래핀 레월드, 11번 황후대장군은 가장 뒤쪽에 자리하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번 매직클래스 걸음이 좋습니다. 3마신차 우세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2위권 접전 속에 안쪽 8번 D 러블리 퀸, 바깥쪽 2번 정문 드래곤과 5번 컬러풀 윈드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매직클래스는 여유있게 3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2번 정문 드래곤이 안쪽에 8번 D 러블리 퀸과의 격차를 좁혀나고 있고, 외곽에서는 11번 황후대장군 추입해봅니다만 아직까지는 하위권 1번 매직클래스가 단독 선두, 2위권 접전 속에 안쪽 치고 나오는 9번 그래핀 레벌드가 2위로 올라섭니다. 3세마 2마리, 3세 1마리, 1번 9번 여기에 8번 D 러블리 퀸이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립니다. 부산 경남의 10경주 2등급 말들의 1400m 경주입니다. 6번 하늘전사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2번 골든 플러스가 빠른 출발로 선행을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4번 에이스 솔로몬이 2위로 따라붙었고 3번 상승보이와 5번 까르페 바벨이 3, 4위, 바깥쪽으로 9번 역전 명수가 선두그룹 가장 하위권 5위로 따라붙습니다. 중간그룹을 이끄는 말은 8번 닥터페이스 6위입니다. 7위는 10번 일념통천, 8위는 7번 톱파이어, 9위는 1번 사키사키, 가장 뒤쪽에 6번 하늘전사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골든 플러스 여전히 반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3연승을 달려온 3세 시네마 골든 플러스를 앞세우고 바깥쪽 4번 에이스 솔로몬, 이제 조금씩 격차를 좁혀 나오는 9번 역전 명수와 5번 까르페 바벨입니다. 선두부터 4위까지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퍼지는 전개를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2번 골든 플러스 아직까지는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효식 기수와의 첫 호흡, 이제 바깥쪽에서 승부수를 띄우는 9번 역전 명수가 2위권에 도약해 나옵니다. 한가운데 추입하는 8번 닥터페이스는 아직까지 4, 5위권, 안쪽에는 3번 상승보이가 2위에서 선두까지 넘보면서 2번 골든 플러스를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 상승보이로 바뀌었습니다. 상승보이 선두에 2위를 지키는 2번 골든 플러스, 3번, 2번 여기에 외곽 추입하는 6번 하늘전사, 그러나 안쪽 8번 두 마리의 3, 4위 접전.